다시 십자가로.
사도행전 십 장과 십일 장에는 식민지인 이스라엘의 도시 가이사랴에 거주하고 있던 이탈리아 부대의 백부장 고넬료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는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했고 백성을 많이 구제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구원의 말씀을 전해줄 베드로를 집으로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고넬료는 그대로 순종했고 결국 그와 온 집안이 성령 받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고넬료처럼 하나님이 인정하실 정도로 구제를 많이 하는 사람이라도 여전히 구원과는 상관이 없다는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고귀해도 고넬료의 선행이 그에게 영생을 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선행을 많이 하는 그에게도 여전히 복음이 필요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했습니다. 선행과 윤리와 박애주의는 존중받아야 하지만 그것이 곧 기독교는 아닙니다. 기독교는 그 이상입니다. 다시 십자가로. 광명 개명교회 박태양 목사였습니다.